날씨가 좋군요. 노래하지 말라는 분들 진짜 많은데 제가 그 논란을 깨러 왔습니다. 동네에 노래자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과연 저는 예선에서 떨어질까요? 유모차 끌고 왔어요. 이겁니다. 이제 있습니다. 과연 저는 어떻게 될 건가요? 와, 뭐야 이 분위기. 아니 이거 동네 노래자랑 같지가 않은데? 엄청난데? 뭐지 이거? 손유라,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아빠랑 엄마 둘 다 노래자랑 나왔네? 와, 50팀 참가인데 10명 남는데요.
그러니까 10분 정도 예정하는데 좀 더 추가될 수도 있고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은 올라가시고.
대박. 다 트로트 부르는 분위기에서 제가 이런 노래를 불러도 될지. 저는 11번입니다. 떨리네.
아, 이건 버려도 되나요, 이제? 네네, 주세요.
어우, 너무 잘 부르시네.
남편분 영상은 여기서도 찍어주실 거예요. 제가 부탁.
참가번호 11번 주찬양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11번 주찬양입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터져 허물어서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나는 번데기.
멋지다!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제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15번, 15번.
감사합니다.
So I learned to depend on me. I decided long ago never to walk in anyone's shadow. If I fail, If I succeed, at least I live it lovingly. No matter what they take from me, they can't take away my dignity. Because the greatest love of all, it happening to me.
과연 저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아, 그 결과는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진짜 성공 잘했어.
나는 나비? 자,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예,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참가자가 50명이라는데 50명 중에 10명밖에 안 뽑으면 돼요. 생각보다 굉장한 노래자랑인 것 같고 겸손해야겠습니다. 네, 지금도 그 얀 노래 부르시는데 얀 노래 어렵거든요. 예, 그래서 그대는 부르시네요. 결과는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좋은 추억이다. 저는 다시 가겠습니다. 하하하하. 산유리. 벌써 지금 저희 희망회로 돌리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